차량은 바로 전면에 제가 세팅해 놨고요. 먼저 하승하실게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왼쪽에 보시면은
우와.
봤어요.
우와.
차 이쁘죠?
네.
<laughs> 네, 그리고 한 바퀴 돌아보시면 제가 뒤에 선물이랑 챙겨드렸어요.
오호.
액세서리랑.
어, 우와. 우와.
어때요? 실물 보시니까 너무 이쁘죠?
너무 예뻐요.
이 맛에 다들 미니 컨버터블 타시는 거라서 보시면은 액세서리 이런 거는 다 일단 트렁크에 넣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고, 꽃이랑 케이크는 제가 따로 준비해놨어요.
우와. 네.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요?
우와.
고객님 차량이에요.
우와. 우와.
<laughs> 주문 제작을 드릴 거고, 키는 이제 고객님께서 보유해 주시고.
우와. 네. 우와. 이거 갖고 싶었던 건데.
미니 미키마우스요?
네.
이 꽃은 저희 어머니 가게에서 저희 어머니 꽃집을 하셔가지고 해드린 거고, 케이크는 제 이제 주변 친구가 같이 하는 거라서 다 챙겨드릴게요.
우와. 우와.
탑승 한번 해보실까요? 아니 한 바퀴 더 도실까요?
아니요, 정리할게요.
<laughs> 짐 정리는 집에서 한번 쭉 이제 보시면서 언박싱 하듯이 하시면 돼요.
네. 예.
일단은 고객님께서 운전을 탑승해 주신 다음에 제가 차량 설명 드릴 거예요.
네.
아, 그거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거 언제 할까요?
지금?
지금 할까요?
사진 찍기로 했어. 아빠 이거 찍어줘.
그렇게 찍으실 거니까. 어떤 포즈로 혹시 생각하셨어요?
악수하는 거랑 그리고 이거.
악수하는 거랑 그냥 똑같이 따봉이랑.
됐어.
리본도 제가 회수할게요. 이거 사진 찍기용이다 보니까.
아, 우와, 저런 거였구나.
<laughs> 리본은 이게 저희가 또 몇 개 없어가지고
오, 이제 알았어. 우와.
사진 찍기용이라서 많은 분들이 리본은 안 주시라고 하시는데 리본은 따로 저희가 제공이 안 되거든요.
오.
차량 설명은 제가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어차피 젊으셔가지고 금방 다 아실 거라서.
네.
일단 첫 번째, 글로브 박스 안에 각종 서류들 보증서 다 들어있어요. 이 안쪽에 넣어드릴 거고요.
네. 네.
하이패스가 여기 위에 매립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원 다 연결되어 있고, 여기다 이제 하이패스 안 달아요.
어.
여름 되면 떨어지거나 시인성에서 방해가 되기 때문에 요즘 매립으로 다 넣어드리고, 전혀 하이패스 들어가시는데 인식 자체에 문제 없어요.
음.
위에서부터 설명드릴 건데 시동 한번 걸어보실까요? 지하주차장이고 새 차라서 첫 시동 소리가 클 거예요.
해요? 어.
브레이크 밟고 <laughs>
아씨, 떨려. 오메, 오메.
당기면은 이제 최대 오픈을 당긴다, 미는 게 이제 잠그는 거예요.
네.
총 썬루프가 3단계로 있어요. 이 상태로 운전하시는 것과 아예 아까처럼 제가 맨 처음에 출고할 때 내려가지고 운전하는 거, 닫고 운전하는 거, 세 가지 운전하시는데, 보통은 여기 이제 오프 상태로 아예 가는 거예요.
응. 오호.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중간에 왜 창문이 다 안 내려가고 중간만 내려갔냐? 닫기 위해서 창문이 올라오면 안 돼요. 왜 올라오면 안 되냐면은 3도어는 frameless 차량은 창문을 열면은 내려가는 거 들렸죠?
어,
닫으면 올라가요.
어,
이렇게 잠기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성 위한 거고요.
네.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쭉 밀면은 더 이상 안 밀려요. 이미 이게 최대 잠긴 거니까.
음,
당기잖아요. 첫 번째 기능 open airing.
어,
여기서 더 이상 안 움직여요. 더 열고 싶어요. 왜냐?
음,
첫 번째는 이 기능이에요. 여기까지만 하시면서 운전할 수도 있어요. 그냥 썬루프처럼.
음,
그 다음에 아, 열어야지. 한 번 더 누르면 돼요. 되게 답답하고 느려요 하시는데 썬루프는 빠르면 안 돼요. 그리고 알람이 울려요.
음,
루프 작동 완료라고. 여기 방금 소리 들렸죠?
음, 예,
이게 알람이 안 울렸는데 이거 뗐다 그러면 알람이 떠요. 루프가 정상적으로 잠기지 않았습니다. 루프 작동 완료가 떴으면 이제 이 상태로 운전 가능하신 거고요.
음,
제일 중요한 건 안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손 이렇게 넣고 있어요.
예.
닫잖아요.
아,
누르는 게 아니라 인식하고 바로 튕겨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아프긴 아파요.
어.
잘리진 않아요.
<laughs> 아, 아, 다행이네요.
그 정도라서 이거 인식해 주셔가지고 이해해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두 번째 기능, 키 한번 제가 썬루프를 이 버튼으로도 열 수 있지만 밖에서 미리 열 수도 있어요.
네,
요거를 길게 누르면은 썬루프가 열리는 거고요.
네.
길게 누르면은 닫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할 수 있는데 멀리서는 안 되고 적어도 요 앞에서 인식해야 돼요.
음,
왜냐? 멀리서 하면 누군가가 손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안전을 위해서 가까이서 하셔야 되시는 기능.
음,
두 번째 또 기능, 주행 중에는 썬루프를 못 여나요? 열 수 있어요. 근데 30km 미만 주행일 때만 가능해요.
음,
주행을 막 하고 있다가 썬루프를 열려고 그래요. 기분 좋아서. 그러면 알림이 떠요. 속도를 30km 밑으로 줄여주십시오.
음,
그러면 서행할 때는 동시에 멀티가 가능해요.
음,
원초적인 기능 한번 설명 드려드릴게요.
네.
룸미러 색깔이 지금 초록색이에요. 되게 이상하잖아요.
네.
이거는 빛 때문에 닫히면 다시 검정색으로 돌아와요. 사이드미러 동일하게 햇빛 반사를 막기 위한 용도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어, 어, 네.
썬루프 제외한 기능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등,
아, 네.
왼쪽 등, 그리고 전체 등. 전체 등의 뒤에도 같이 올려야 되는 뒤에 등이 없으니까 두 가지고요.
어, 예.
그리고 ambient light 컬러 조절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은 요거를 한 5초 정도 길게 누르시면은 얘가 점멸등이 켜지면서 오토 체인지가 들어가요.
네.
깜빡깜빡 그러면서 자동으로 색깔이 이제 계속 변환되는 거예요.
우와.
지금 밝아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밤길이나 야간에 주행하시고 오픈할 때 그 느낌은 절대 비교 안 돼요.
네. 예, 예.
보이죠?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음.
여기도 있고요. 이게 밤에 운전해서 오픈하면은 사람들이 쳐다볼 수밖에 없는 그런 이미지가 연출이 되는 거고, 여기 center fascia 먼저 설명드릴게요.
<laughs> 음. 네.
22년식 미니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드라이빙 어시스트, 이 기능인데 이게 이제 안전 주행 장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세이프티 보이죠? 세이프티가 보이는 거, 여기 보시면은 빨간불이 들어오면 안 되고 불이 다 꺼지면 안 돼요.
네.
요건 항상 초록불이 들어와야 돼요.
네.
그러려면은 세 가지가 다 켜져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요거는 딱히 만지시지 않으면은 초록불이 항상 들어오기 때문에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시고, 혹시라도 주행 중에 빨간불이나 불이 꺼졌다 그러면 눌러가지고 확인해 주시면 됐어요.
네. 네.
이 세 가지 기능 한번 설명드렸지만 두 가지 위에 두 가지는 전방 센서 기능이라 보시면 되세요.
아하.
전방에 차량이나 보행자가 있을 때 센서 카메라를 통해서 경고등이 울리고 속도가 빠르거나 가까워지면은 브레이크 간섭까지 들어가요. 그 외의 기능이 차선 이탈 경고. 여기 아이콘이 하나 떠요. 60km 이상 밟으시면은 그러면은 핸들의 진동이 느껴져요.
네.
차선을 그냥 무단 침범하시거나 깜빡이 없이 차선 변경하실 때 핸들의 진동이 느껴지니까 그 부분까지 참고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high beam assist.
아. 아.
고객님께서 밤에 상향등을 켜고 막 야간주행을 해요.
네.
근데 앞에 차량이 오잖아요.
네.
앞에 차량이 되게 뭐라 할 거예요. 자동으로 다운시켜줘요.
네.
굳이 상향등 안 꺼도 돼요.
음.
자동으로 오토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기능이 이제 드라이빙 어시스트 기능이라 보시면 되시고, center fascia는 전면 터치로 들어가 있어요.
음. 오. 네.
그래서 편하시게 언제든지 터치로 가능하시고, 여기 컨트롤러로도 가능하시고, 이거 좀 아날로그하죠.
헉. 네.
미니만의 약간 감성 이런 식으로 가능하시고, 이 아래 항목들은 라디오 항목이니까 필요 없으시고, 누르면 음소거 기능인 거고요.
<laughs> 네. 네. 네.
다음 곡, 이전 곡, 단축키예요. 고객님께 원하시는 단축키 넣으시면 돼요.
아.
기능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제가 설정해 드릴게요.
네.
한번 독립환풍이라는 기능이에요. 나중에 알려드릴 건데 이거 단축키 넣어 드릴게요.
독립형?
그러면은 뭘 하시다가도 1번을 누르면 바로 독립환풍 기능이 켤 수 있어요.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에어컨, 오토 에어컨 아까 저 차 타보셨죠?
예.
그냥 에어컨 조절도 가능하시고, 오토 누르면은 알아서 좌우 독립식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왼사람이 춥다, 오른쪽은 덥다 이렇게 독립 조절이 가능해요.
네. 네. 아. 음. 네.
그렇게 독립 조절을 하시면서 오토로 온도가 맞춰지는 거고요. 그냥 일반으로 풀로 치워도 되고요.
네네.
뭐든지 다 가능한 거고, 아래쪽 버튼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 시트 열선, 엉뜨라고 하죠.
아. 음.
3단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요거는 환기를, 습기를 빠르게 제거하는 거, 요거는 일반 유리나 이런 습기 제거하는 거고요.
아. 네네.
요건 내부순환, 요건 에어컨.
네. 네.
끄면은 송풍이 나올 거고 키면은 차가운 바람이 나올 거예요.
네.
여름에 에어컨 max 한번 틀어주시면은 시원한 바람이 한 번에 쫙 불기 때문에 아마 컨버터블은 에어컨 max 많이 쓰실 거예요.
아.
처음에 덥기 때문에 타실 때 꺼드리고, 그 다음에 toggle 스위치 버튼 설명드릴게요.
네.
되게 뭐가 많은데, 빨간색 버튼 아까 전에 시동 거신 거 시동 스탑 버튼이고요.
네. 네.
여기 이제 평행주차 도움이에요.
네.
파크 어시스턴트라고 해서 차량을 평행주차를 원격으로 도와주는, 차량이 두 개가 있잖아요. 여기다 주차를 하고 싶어요.
네.
차를 여기까지 댔어요.
네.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네.
이거를 여기까지 차를 쭉 뺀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면은 차량이 알림이 떠요. 핸들을 놓으십시오. 핸들을 놓잖아요.
어머.
브레이크로만 조절하면서 이 핸들이 알아서 돌아가요.
헐. <laughs>
이런 식으로 평행주차를 완벽하게 사람보다 정확하게 시스템 입력이 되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네.
하지만 많이 쓰시면 주차 능력이 퇴화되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주차하실 때만 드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음.
이 기능은 Auto start and stop이라고 켜져 있는 상태인데 어떤 거냐면은 신호 대기할 때 시동 잠깐 꺼지죠. 얘도 똑같이 돼요.
네.
근데 그게 불편하시다, 끄시면 돼요. 주황불이 들어오면 off가 된 거예요.
음, 네.
이거를 끄시면은 좀 걸리적거리는 게 없을 수 있지만 아무래도 키시는 게 연비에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아,
이 기능은 앞으로 평생 쓰실 없으실 기능인데 이제 딱 누르는 순간 아이콘이 뜨면서 Dynamic Traction Control이 활성화됐다고 나오는데 쉽게 설명드리면은 미끄럼 방지를 끄는 거예요.
음.
나 이 차 드리프트 하겠다 할 때 키는 거예요.
아, 어, 어, 어,
보통 서킷 돌 때, 정말 목숨 걸고 할 때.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만지실 일 없는 버튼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예.
미니에 꽂힌 드라이빙 모드예요. 지금은 미드 모드로 되어 있고 내리면은 그린 모드.
네.
지금 초록색 불빛 들어오면서 그린 모드가 되고 위로 올리면은 스포츠 모드예요.
음,
그러면 전체적으로 ambient light가 어두워지면서 좀 스포츠를 조성해요. 엔진을 민감하게 만들어서 차가 정말 빠르게 나가는 모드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이런 식으로 컬러도 변하고
음, 음.
스포츠 모드는 나중에 하시면 되세요. 지금은 차량을 길들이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제일 중요한 변속기.
네, 네,
변속기는 브레이크에 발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아래로 내리면 드라이브고요. 위로 올리면 후진이에요. 주차는 버튼식이에요. 지금 그냥 내렸는데 알림이 떠요. 기어 변속하려면 잠금 해제 버튼 작동 뜨죠? 잠금 해제 버튼이라는 거는 여기에 있어요.
네. 아,
BMW랑 동일한데 누르면서 내리면은 드라이브 걸렸죠. 이번에는 화면에도 D가 뜨고요.
네.
누르면서 올리면은 R, rear 후진이 떠요. 후진 카메라 켜지면서요.
음,
자, 그리고 중간에 걸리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중립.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변속기? 걸리는 게 살짝 느껴져요, 중간에. 이렇게 이 걸리는 거 무시하시고 하면 돼요.
음,
중립은 굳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후진이 가능한 거고, 버튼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음, 네.
주차는 파킹은 버튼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음,
이렇게 변속기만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그 외에는 이제 여기 안에 보시면은 무선 충전 기능, 핸드폰을 넣으셔가지고 핸드폰을 보지 말라는 미니의 안전성에 기반하여서 핸드폰 안쪽에 넣는 건데, 사실은 뭐 여기다 잭을 연결해서 쓰는 편이에요.
어허, 네.
핸드폰을 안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기능 설명드릴 수 있고, 자, 이제 핸들 쪽으로 가볼게요.
음, 네.
핸들을 쭉 보시면은 계기판 이번에 업데이트되면서 바뀌었어요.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뀌면서 웬만한 항목들이 이 화면에 전체적으로 표시가 되고요.
네.
여기 보시는 속도 관련된 표지판이 있어요. 이것도 되게 좋은 기능인데, 저희 전면 카파스 카메라가 전방에 뭐 한 1.5 이상 몇 킬로를 미리 주시한 다음에 이 안에 속도가 들어와요. 오른쪽은 이제 일반 차랑 똑같이 와이퍼 기능인데 다 필요 없고 오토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돼요.
어?
그러면 초록불이 들어오면서 강수량 그리고 속도에 따라서 알아서 와이퍼가 움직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고요.
네. 네.
핸들의 오른쪽 버튼은 음향 관련된 버튼들, 뭐 노래 재생, 통화, 음성인식 이런 기능인 거고요. 왼쪽은 일반 크루즈 기능이 들어간 거예요. 고속도로 타실 때 쓰시는 크루즈 기능이랑 동일하다 보시면 되시고, 이 깜빡이 버튼들 있잖아요.
아,
변속기랑 동일하게 중간에 걸리는 게 있어요.
그쵸? 걸리는 게 있죠. 위로 길게 걸리는 거 넘어가면은 깜빡이가 안 꺼져요. 그리고 살짝만 하면은 3번 또는 5번 울려요.
아, 세 번.
이거는 차선 변경하실 때는 살짝, 그리고 우회전 좌회전 하실 때는 길게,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되고, 여기에 버튼이 두 개로 쪼개져 있어요. 위에 BC 버튼은 이 안에 항목들을 바꾸는 거예요. 바뀌죠? 뭐 캘린더를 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항목들을 볼 수 있어요. 원하시는.
아,
아래쪽 불을 눌러보시면은 방금 키는 순간 이게 들어왔었어요. 그죠?
네.
이게 어댑티브 헤드라이트라는 건데, 이걸 누르면은 야간 주행 하실 때 보통 차량이 앞에 머리가 오른쪽으로 가야
네.
떼어버려.
뭘?
비닐.
비닐 떼라고? 헐. 떼?
응.
<laughs> 이 어댑티브 헤드라이트 기능은 고객님께서 밤에 꾸불꾸불한 길을 가시게 됐어요. 머리가 먼저 움직여 그 빛을 따라오잖아요. 근데 이게 켜져 있으면은 핸들을 조금만 돌려도 헤드라이트가 미리 앞쪽을 밝혀줘요. 길을 열어줘요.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되게 유용하지만 평소에는 안 쓰시고 이제 좀 꾸불꾸불한 길을 가실 때 많이 이용하실 거고, 이제 미니에 새로 나온 기능이 하나 있어요.
음, 네. 아, 네.
눌러보시겠어요? 여기에 핸들 열선, 핸들 자체가 달려있는 거고요.
눌렀어요. 아,
미니에 새로 나온 기능이에요.
네.
겨울에 쓰시면은 컨버터블에겐 되게 좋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 설명 거의 다 끝났어요.
네.
왼쪽의 기능, 사이드 미러 기능인데,
이 조그만 콩알 모양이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해요.
음,
오른쪽으로 설정하시면은 오른쪽으로 두신 다음에 이 방향키 조절로 사이드미러 조절하시면 돼요.
음,
왼쪽으로 하시면은 왼쪽 조절 가능하시고요.
음.
지금 얘도 불빛이 밝아서 룸미러 컬러가 좀 바뀌었죠? 그렇죠?
음.
여기 뭐,
이게 스티커가 아니라 이게 저희 안경 쓸 때 햇빛 받으면은 선글라스처럼 변하는 거 알죠?
아,
똑같은 역할을 하는 고급 미러예요. 그래서 나가시잖아요.
어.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오른쪽 보시면 일반 유리처럼 돌아와요. 그리고 히든 기능 말씀드릴게요. 이 콩알 모양을 왼쪽으로 해놓고 후진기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네. 네. 네.
브레이크 밟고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내려가요. 그죠?
네.
차선을 볼 수 있게끔 여기 히든 기능이에요. 설명은 조작법은 다 드렸어요. 나머지 외에는 운전하시면서 느낄 수 있는 기능들이고, 뒷좌석에 타실 때 여기에 하나 버튼이 있어요. 원터치 버튼. 잡고 밀면 돼요. 나중에 타실 때 다 조절할 필요 없이 밀면 알아서 그대로 아까 제가 고정한 대로 고정이 돼요. S의 꽃은 브라운 시트, 여기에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천연 가죽이다 보니까 코팅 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 청바지 입고 청치마 입고 여름에 타잖아요. 그대로 묻을 거예요.
음.
주의 좀 많이 해주셔야 되세요. 친구를 태우는데 정말 땀을 많이 흘리는 청바지 친구가 왔다 그러면은 따로 깔 거를 줘요. 다시 뜯어야 또 영롱하거든요.
<laughs> 아, 예쁘다.
이거는 운전할 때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얘, 얘 안 빼?
연동 먼저 해드릴까요? 이따 빼신다고 하셔가지고
응.
빼버려.
<laughs> 조금만 빼실까요?
그럴게요.
요것도 나중에 빼실 거죠?
네.
떼어.
안 돼.
<laughs> 드릴게요. 제가 일단은 제가 한번 야외로 나가볼까요? 고객님께서 운전하실 거예요. 괜찮아요?
엥.
<laughs>
무서운데. 뭐하슈?
이렇게 하신다고요?
네.
일단은 올라가실 건데 천천히 하시면 되세요. 부담 갖지 마시고.
네. 치면 어떻게 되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으쌰요.
갈 수 있으면 이쪽으로 타야 돼.
잘 하셔도 돼요.
아, 무서워요. 으악, 으악, 으악.
천천히 살피면.
운전 괜찮으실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방향에서 이렇게 다 연결되었어요.
그런가요?
이제 안전운전만 하시면 되는 거라서 지하에서 볼 때랑 느낌이 완전 다르죠.
네.
이거를 봐드릴 거니까 전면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 따는 거는
한 번 누르고 곱하기로 돼 있죠. 한 번 더 눌러야 열 수가 있어요.
음.
내릴 때는
내릴 때는 그냥 쿵. 컨버터블 아시죠?
네네.
그냥 잠그실 때 누르면서 하면 잠그고, 열면은 열 때도 누르면 되고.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잠그면은 얘가 잠기나?
길게 눌러야 돼요. 한 번 원터치만 하는 게 아니라 시동 끄고 길게 쭉 누르면 잠겨요.
이것도 잠기고 얘도 올라가고.
그쵸? 순서대로.
뭐요? 갑자기.
엔진 냄새 맡는 거다. 왜?
왜? 나? 모르겠는데.
아니 이렇게 자꾸 맡아보는 게
<laughs> 왜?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저공해 차량 가솔린이기 때문에 깔끔하죠.
어때?
축축해?
그래? 아, 난 안 할래. <laughs> 아, 그렇구나.
촉촉한 게 좋은 거예요. 물이 많이 나와야 좋은 거예요.
어.
요거는 견인고리. 나중에 차 견인할 때 쓰는 거.
아,
바로 이제 가실까요?
아, 이쁘네.
<laughs> 차 이뻐요.
절, 난 사진 찍고 갈게.
너무 이뻐요.
네.
제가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아, 아니, 제 핸드폰에 아빠 찍어달라 할게.
아니요. 같이 안 찍으셔도 되겠어요?
아빠 같이 찍을래?
아니 같이 안 찍어.
왜?
한 번 찍, 한 장 찍어드릴게요. <laughs> 제가
아니야.
왜?
나 못생겨서 안.
보내드릴게요. 아유, 괜찮아요.
밉다.